사랑하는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팔일 수요일 사순절 서른일곱 번째 날입니다. 그리고 고난주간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묵상으로 여러분들 모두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코로나 상황에 미장원 가도 됩니까? 미장원 가면은 마스크를 끼고 깎아야 됩니까? 벗고 깎아야 됩니까? 제 머리가 지저분해져 가지고 죄송스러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머리카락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겠죠? 어, 그래도 날 잡아 우리 주님 부활하시기 전에 미장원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도 주님 말씀 묵상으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제목은요, 아버지의 원대로입니다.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나아가시기 전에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던 그 장면입니다. 개역 개정으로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내 삶에 더 나은 일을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바람은 무엇입니까? 깊은 묵상입니다. 순종이란 내 생각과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신뢰가 필요합니다. 나를 선하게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 순종의 모델은 예수님입니다. 그분의 삶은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마칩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은 가나의 혼인잔치 중에 모자란 포도주를 만드시는 일로 나타납니다. 이때 예수님 자신은 처음에 이 일을 원치 않으셨지만 어머니의 부탁이 있었기에 그 말씀을 거스르지 않고 들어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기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여정은 십자가의 순종입니다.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달라는 어머니의 부탁과는 차원이 전혀 다른 순종이었습니다. 이 순종은 자신의 생명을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을 앞두고 예수님은 감람산에 올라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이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시는 중에 자신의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순종을 결심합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식사의 자리에서 잔을 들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 잔은 내가 흘릴 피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주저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후에 담담하고 담대하게 아프지만 기쁜, 고난이지만 영광의 빛으로 가득한 십자가의 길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드셨습니다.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순종의 길은 끝내 승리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분을 믿으면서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